안녕하세요. 요즘 뉴스를 보면 우리가 사용하는 생필품 값이 안 오른 게 없죠. 20대에서 30대 언니 오빠들 사이에서는 거지방이 유행이래요. 하루를 얼마나 아끼고 아껴서 잘 사는 방법을 공유하는 오픈 채팅방이라고 해요. 그래서 공유해봐요. 주유할 때 2분만 투자하면 3,000원은 아낄 수 있는 방법을요. 차에 주유 경고등이 들어와요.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네이버 지도를 클릭하세요. 주유소를 누르시면 내 주위에 휘발유 경유값 정보가 떠요. 휘발유 경유 금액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는 거죠. 만약 지나가다 무심코 비싼 곳에 들어가 주유를 가득 40리터 했을 때 비싼 곳과 싼 곳의 주유값이 100원 차이가 난다면 약 4,000원을 절약하실 수 있는 거예요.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